반갑습니다. 구독자 600명을 돌파한 머니차차입니다. 오늘은 ISA에 담으면 좋을 만한 ETF가 아니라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다름 아니라 한 가지 섹터를 이야기할 건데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전기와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조금 더 좁은 영역으로는 SMR, 원전 소형 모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23년 이후 글로벌 증시 메인 드라이버는 AI였죠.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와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을 영위하는 버티브홀딩스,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홀딩스, 또 전력 인프라의 콴타 등이 있었고요. 데이터 센터 다음 시장에 관심이 이동한 분야는 다름 아닌 전력 공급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늘면 전력 인프라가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현재 국내장에서는 변압기 섹터가 엄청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24년 post AI 수혜주 찾기 예상, 다음 흐름은 에너지라는 거죠. 이 SMR Launch Detected라는 메리츠 리서치를 함께 보면 AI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의 다음 물결은 다름 아니라 에너지라는 겁니다. AI가 늘고 데이터 센터 건설 및 관리가 늘면 전력 인프라가 더 많이 필요하고 이에 따라서 에너지 양 자체에 관심이 쏠린다는 거죠. 한마디로 AI가 에너지와 전기를 그만큼 많이 필요로 하고 또 이 AI가 거대한 트렌드이기 때문에 절대 거스를 수 없는 물결이라는 것이 아마 이 리서치에서 저희가 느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반도체 생산 bottleneck을 감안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전망입니다. 보시면 현재 저희가 위치해 있는 23년, 24년 여기죠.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 센터 전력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수요가 어마무시하게 급증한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필요한 에너지량도 만만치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원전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 둘의 궁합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입지상 유사성. 보시는 것처럼 미국 내 데이터 센터들과 원자력 발전소가 설치되어 있는 위치는 상당히 유사한데요. 거의 짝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들이 이러한 원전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지역 원전 업체들에 의존하여 전력을 수급받을 수 있는 지역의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다름 아닌 전력원 확보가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음 표는 미국 원자력 산업 관련 주요 이벤트 타임라인이고요. 함께 가볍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 거버먼트와 리서치 증권 리서치 센터에서 정리한 자료이고요. 최초 SMR 디자인 승인이 20년에 일어났었고 첫 사고 저항성 연료로 구동되는 원자로 설치, 또 테라파워 차세대 원자로 실종 프로그램 개시 등이 눈에 띄네요. NRC가 SMR 관련 파이널 룰 발행을 공표하였고요. 또 보시면 차세대 원자로 개발 촉진 등이 있고 24년에는 현재 오클로 상장 예정과 차세대 원자로 설치 허가, 원자력 발전 지원 관련 주요 법안 통과 예정 등이 눈에 띕니다. 이로 미루어 보았을 때 27년부터 29년에는 첫 SMR 모듈 상업 운전을 목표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종목들 함께 살펴보실까요? 기업 중에는 뉴스케일 파워와 BWXT가 가장 눈에 띄고요. 국내 기업 중에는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BHI 정도 볼 수 있겠네요. 뭐 보고서상엔 나오진 않았지만 최근에 제가 지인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BWXT 관련해서 시제품 납품이 이뤄졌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태웅도 해당 SMR 관련주로 테마주로 부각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최근 또 주요 매물대를 계속해서 좀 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관심 종목으로 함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작년 11월부터 애정을 가져온 기업 일진전기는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코스피 최고 기대주로 우뚝 섰는데요. 오늘 정말 큰 거래량과 함께 정말 중요한 가격대를 모두 잡아 먹어주면서 52주 신고가 영역에 도달하였고요. 기타 변압기 종목들도 의심의 여지 없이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반박시 님이 다 맞고요. 미국 기업의 주가 추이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가장 먼저 살펴볼 전기기업 ticker명 NVT, 엔벤트 일렉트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기 부품 및 장비 섹터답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솔루션 기업은 HUBB 허벨입니다. 유틸리티 및 전기 솔루션 제조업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송전 및 배전, 변압기 이런 쪽은 역시 의심의 여지가 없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인 테크놀로지이고요. ticker명 TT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당 기업도 상업용 냉난방 시스템, 빌딩 제어, 에너지 서비스 솔루션 등을 제공하는 기업이고요. 아주 기울기가 살벌한 상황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기업 뉴스케일 파워의 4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요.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SMR 산업 성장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전력 수요 증가, IRA 첨단 원자력에 대한 세금 공제를 고려할 때 뉴스케일 파워의 기술 채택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또 전력 소비량이 20년에서 30년까지 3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3분의 1에 해당하는 전력이 요한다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주요 데이터 센터 운영자들이 청정 에너지 솔루션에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다고 언급하기도 하였고요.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는 것을 목표 중이라고 합니다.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말이죠. 23년 초만 하더라도 프로젝트의 대부분은 청정 에너지 관련 프로세스였는데요. 다만 지금은 데이터 센터와 AI에 대한 에너지 소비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기, 에너지는 더 이상 무시하면 안 되는 섹터가 되었습니다. 원자력 발전법 통과가 뉴스케일 파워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질문에는 미국의 정부 SMR 산업에 대한 지지력이 확인되고 있다고 평가하였고요. 미국에서 2개 이하의 SMR 배치에 대해 비용 분담 보상에 약 8억 달러를 할당하는 법안이 의회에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늦어도 2030년까지 설치될 SMR 제조에 추가로 1억 달러를 할당하는 법안 논의 중이라는 것도 이야기 중 일부였고요. 제조 능력에 대한 질문에 관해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파트너십을 강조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에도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해당 자료가 뉴스케일 파워에서 제공한 4분기 실적 발표 프리젠테이션이고요. 장기 수익 전략 수립과 두산을 언급하였던 것이 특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전기 변압기 섹터의 질주와 SMR, 원자력 소형 모듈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앞으로 더 진행될 거대한 흐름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